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의 배경을 1절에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자, 이 유월절 혹은 무교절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당시에 제정되었던 절기이죠. 애굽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그 큰 은혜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대대로 지키라고 명하신 절기입니다. 자, 이 구원을 기념하는 절기가 다가올 무렵 2절을 보시면 궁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왜 이렇게 궁리를 하느냐? 사람들이 예수님을 말씀을 듣기 위해 몰려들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의 눈이 두려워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적절하게 잡아서 죽일 수 있을까? 이 궁리를 하는 거죠. 이런 와중에 3절을 보시면 12 중에 하나인 12 제자들, 12 사도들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 그러자 이 유다가 어떤 행동을 하는가 하면 4절부터 6절까지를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 대장들에게 가서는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신하는 거죠. 은 30을 받기로 약속을 하고 예수님을 넘겨주기로 작정하고 이제 기회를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12 제자 안에서 배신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한편 7절을 보시면 이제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르렀다. 유월절 절기가 시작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무교절 날에 예수님께서는 8절을 보시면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셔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게 하라고 명하시죠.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묻는데 10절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주님께서 베드로 요한에게 성내로 들어가가지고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 만나면 그 사람 따라가라. 그리고 그 집 주인에게 지시한 대로 이야기를 해라. 그러면 객실을 내어줄 것이다. 주목할 것은 13절에 그들이 나가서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만나서 유월절을 준비했다. 오늘 말씀은 두 장면이 대비를 크게 이루면서 오늘의 아주 중요한 핵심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로 이루어진 이 예수님 반대편에 서 있는 무리, 여기에 가룟 유다가 합세를 하게 되죠. 사탄이 들어간 가룟 유다가 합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유다, 그리고 최종 보스는 바로 사탄. 이 한 장면, 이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잡아 죽일까? 이 궁리를 하고 넘겨줄 기회를 찾고, 그런데 또 한 장면은 이런 꿍꿍이, 이런 악한 계획을 아는지 모르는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여유로워 보이는 느낌까지 들 정도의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절기를 기념하시기 위해서 최후의 만찬 자리를 준비하라 지시를 내리시고 그 하신 말씀대로 제자들이 사람을 만나고 객실을 얻어가지고 유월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장면을 보시면 한 장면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한 장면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여유로울 정도로 예수님 지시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마태는 아무리 상황이 위협적이고 긴박하게 돌아간다 할지라도 결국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다. 우리 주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행하시는 이 모든 일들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면서 유유히 흘러가고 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환경에서라도 결국 이루어지고 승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 주님의 뜻이다. 아무리 대제사장들이 유다와 그 배후에 있는 최종 보스인 사탄과 합세해서 온갖 꿍꿍이를 동원하고 온갖 계획을 온갖 악행을 저지른다 해도 결국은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일 뿐이다. 이것을 오늘 말씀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좌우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 이루어지는 것은 악의 세력의 온갖 도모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신뢰하고 바라보고 있다면, 베드로와 요한이 주님 말씀 따라갔을 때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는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면서 말씀의 길로 쫓아간 우리의 삶이 주님의 승리로 아름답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하고, 그래서 환경을 바라보기보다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을 바라보기보다 눈을 들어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길은 이 영광을 알지 못하면 고난의 길로, 슬픔의 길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오히려 이 십자가의 길은 세상이 아우성치는 가운데서도 유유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길, 승리의 길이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주님이 십자가를 가리켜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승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환경에 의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에 의해, 대적들에 의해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의 이 십자가의 승리를 우리의 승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어떤 대적의 꿍꿍이와 계획 가운데서도 결국 승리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고 주님의 십자가야말로 승리의 영광입니다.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며 주님의 뜻 가운데 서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 승리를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무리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가룟 유다와 사탄이 합세를 하여서 예수님을 죽일 궁리를 하고 그 계획이 성공하는 길로 나아가는 것처럼 마치 순풍이 부는 것처럼 보여도 유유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 가운데 서서 십자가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순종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걸어가며 이 십자가의 승리의 영광을 우리의 것으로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